스타벅스의 분기 실적 발표, 아마 헤드라인은 많이 보셨을 텐데요. 그런데 사실 잘 짜인 발표 내용보다 훨씬 더 흥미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월스트리트 분석가들과 벌이는 그야말로 각본 없는 질의응답 시간이죠.
바로 이 시간에 스타벅스가 지금 뭘 가장 고민하고 있는지, 또 앞으로 어떤 전략을 가지고 있는지 그 진짜 속내가 드러나거든요. 오늘 이 치열한 큐 앤 에이 현장 속으로 들어가서 스타벅스의 현재와 미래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부터 아주 날카로웠습니다. 스타벅스가 요즘 계속 외치고 있는 스타벅스로의 회귀라는 슬로건 있잖아요. 이걸 두고 아니 대체 이게 과거로 돌아가자는 건지 아니면 미래를 위한 새로운 계획인 건지 그 본질을 파고들었습니다.
분석가들의 지적은 이거였어요. 요즘 사람들 다 드라이브스루나 모바일로 주문하고 아이스 음료 마시잖아요. 속도랑 편의성이 제일 중요한 시대인데 왜 자꾸 예전처럼 매장 안에서의 경험을 이야기하는 거죠? 라고요. 한마디로 시대에 뒤처진 생각 아니냐는 아주 날선 질문이었죠.
하지만 브라이언 니클 씨이오는 단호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회귀가 절대로 과거로 돌아가자는 뜻이 아니라는 거죠. 중요한 건 채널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게 드라이브스루든 모바일 앱이든 아니면 매장 안이든 스타벅스를 만나는 모든 순간에 커피의 퀄리티와 고객과의 교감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것. 이게 바로 전략의 핵심이라고 딱 잘라 말했죠.
그럼 그걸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겠다는 걸까요? 바로 그 해답이 이 그린 에이프런 서비스 모델입니다. 지난 팔월부터 미국에 있는 모든 직영점에 도입된 새로운 운영 방식이에요.
씨이오가 이걸 플라이휠 효과, 그러니까 선순환 구조에 비유했는데 이게 정말 흥미롭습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제일 바쁜 시간에 직원을 더 많이 투입해요. 그럼 직원들이 허둥대지 않고 여유롭게 손님을 맞이하고 커피도 더 정성껏 만들 수 있겠죠? 그럼 당연히 고객 만족도가 올라가고 매출도 늘어납니다. 그리고 늘어난 매출 덕분에 다시 직원을 더 뽑을 수 있는 여력이 생기는 계속해서 좋은 효과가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런 구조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그냥 그럴듯한 이론이 아니라는 증거가 바로 이 숫자입니다. 이 그린 에이프런 모델을 가장 먼저 시범적으로 도입했던 육백오십 개 매장이 있거든요. 이 매장들이 여전히 다른 모든 매장들의 실적을 훨씬 웃돌고 있다고 합니다. 효과가 제대로 입증된 셈이죠.
자, 그럼 이렇게 개선된 서비스 위에 어떤 새로운 가치를 올리고 있을까요? 분석가들의 다음 질문은 메뉴 혁신, 특히 요즘 스타벅스가 아주 강력하게 밀고 있는 단백질 플랫폼으로 향했습니다. 이 숫자를 보시면 이 전략이 얼마나 큰지 감이 오실 겁니다. 이제 스타벅스 메뉴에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거의 모든 음료에 단백질을 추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콜드폼에 넣든 우유를 바꾸든 내 마음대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해진 거죠.
하지만 여기서 당연히 이런 질문이 나오겠죠? 근데 단백질 추가하면 비싸지잖아요. 요즘같이 다들 가성비 따지는 시대에 과연 사람들이 그 돈을 내고 사 먹을까요? 핵심을 찌르는 질문이었습니다. 씨이오의 답변은 아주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고객 반응이 뭐랄까 폭발적이라는 거예요. 이걸 그냥 비싼 음료가 아니라 내 건강을 위한 가치 있는 투자로 받아들인다는 거죠. 심지어 평소에 스타벅스를 잘 안 오던 사람들까지 이 단백질 메뉴 때문에 찾아온다고 합니다. 특히 단백질 펌킨 콜드폼은 그야말로 대박이 나서 최고의 인기 메뉴가 됐다고 하네요. 자, 고객 경험, 메뉴 혁신 다 좋은데 월스트리트의 관심은 결국 언제나 돈으로 돌아옵니다. 수익성을 어떻게 개선할 거냐, 특히 매장 구조조정 문제에 대한 질문이 쏟아지기 시작했죠.
경영진은 이 부분에서 정말 뼈를 깎는 결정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매장을 원점에서부터 다시 검토했고 그 결과 자체 기준에 미달하는 백칠 개 매장은 문을 닫기로 했다는 겁니다.
그럼 어떤 기준으로 매장을 정리했을까요? 기준은 딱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스타벅스다운 따뜻하고 환영하는 분위기를 제대로 만들어내고 있는가? 둘째, 단기적인 이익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계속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가? 이 두 가지 엄격한 시험을 통과하지 못한 매장들은 과감하게 정리했다는 거죠.
캐시 스미스 씨에프오는 이걸 그냥 비용 절감으로 봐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으로 스타벅스에서 팔리는 커피 한 잔, 한 잔의 수익성을 더 높이기 위한 작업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미래를 위해서 지금 사업의 체질을 바꾸는 과정이라고 그 의미를 설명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의 이 치열했던 질의응답을 통해서 드러난 스타벅스의 미래 전략, 그 핵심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그리고 네 가지로 딱 요약됩니다. 첫째, 그린 에이프런 모델로 핵심인 고객 경험을 완전히 되살린다. 둘째, 단백질 플랫폼 같은 혁신적인 메뉴로 새로운 손님을 끌어들인다. 셋째, 실적이 안 좋은 매장은 과감히 정리해서 사업 체력을 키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철저한 비용 관리 원칙하에 진행하겠다. 이겁니다.
요즘 커피 시장 경쟁이 정말 장난 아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한 질문이 나오자 씨이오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최고의 수비는 공격입니다. 움츠려드는 게 아니라 스타벅스만이 할 수 있는 걸로 더 공격적으로 나가야 한다는 거죠. 커피에 대한 장인 정신과 고객과의 끈끈한 유대감, 이걸 거대한 규모로 실현하는 것. 그게 바로 최고의 경쟁력이라는 자신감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스타벅스 경영진은 자신들의 계획에 아주 강한 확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평가는 시장이, 바로 우리 같은 소비자들이 내리겠죠. 요즘처럼 모두가 지갑 열기 무서워하는 시기에 과연 스타벅스의 이런 변화를 우리가 직접 체감하고 기꺼이 돈을 쓰게 될까요? 그 결과가 정말 궁금해집니다.